요즘 원딜이 피바라기 많이 가는 이유, LCK 같은 데에서 보면 3코어 피바라기를 엄청 많이 가. 무대를 안 가고, 그죠? 요즘 메타가 원딜들이 멀리서 쳐맞아. poking도 poking이고 암살자가 좀 많아. 그러니까 피가 너무 확 빠져버려. 확 확 빠져버려서 너무 힘들어. 그래서 3코어 피바라기 많이 가. 그러면 무대를 언제 가? 4코어나 5코어에 가. 예를 들면 최근에 덕담 선수가 캐틀로 돌풍, 연사포, 도미닉, 피바 이렇게 갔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그 다음에 무대. 아니면 다른 선수들도 피바를 3코어에 많이 가는데, 그러니까 이걸 왜 말을 해주냐면 너무 질문이 많아. 2코어는 가면 안 돼요. 요즘은 이제 원딜들이 멀리서 좀 맞는 게 많아서 유지력 때문에 피바라기를 많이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보통 같은 경우에는 크라켄, 돌풍 사고 연사포 간 다음에 피바라기 이렇게 가거든요. 아펠은 특별하게 좀 2코어에 피바 가고, 캐틀, 징크스도 무대에 스킵하는 사람들도 있고, 사미라도 비슷하고, 아니, 진은 무대가 중요해서 피바를 4코어에 가. 얘는 완전 평타가 모든 것이기 때문에 진은 4대가 중요해서 보통 이렇게 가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멜모셔스나 중무는 어떨 때 가야 함? 이즈는 확정적으로 고정이 돼 있지만 캐틀이라든지 아펠이라든지 중무 가야 함? 얘네들은 피바가 더 좋음. 이즈는 왜 중무를 가냐면 이즈는 치명타가 필요가 없는데 얘는 치명타가 필요하니까 피바라기가 좋지, 중무보다. 차라리 근데 멜모는 가도 돼. 멜모는 싸고 빨리 나와. 중무는 느려. 이런 캐틀, 아펠 같은 애들이 중무를 가는 건 안 좋아. 멜모까진 괜찮아. 멜모는 뭐 4코어나 3코어 때 가도 돼. 상대방이 AP가 너무 잘 컸으면. 템트리는 유동적이게 선택해주면 돼. 가엔은 굳이 안 가. 다시 살아나도 죽어. 근데 가엔은 어떨 때 가냐? 내가 죽어있는 시간 동안 우리 팀이 마무리가 가능하다 싶으면 이제 가는 거지. 뭐 나머지 템 뭐 수은 같은 것도 뭐 섞으면 되고, 뭐 필요하다 싶으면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템트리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뭐 잠깐 설명했습니다.
2, 1, 1.